진짜 돌아온다고? 새벽 2시 인천공항 도착장. 낯익은 실루엣. 핑크색 트레이닝복, 테이핑으로 감싼 무릎, 그리고 그녀였다. 4년 전 대한민국 배구계를 충격과 분노로 뒤흔든 그 이름. 트윈즈 자매, 이재영과 이다영. 한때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코트를 누비던 그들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우리는 충격과 배신감을 동시에 느꼈다. 그리고 이제 아무런 예고도 없이 다시 돌아온다. SNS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한 공항 직찍 한 장. 흥국생명의 세터, 레프트 전격 결별, 재계약 무산, 해외리그 활동 종료, 모든 퍼즐이 지금 맞춰지고 있다. 그냥 루머일 리 없어. 이대로 대표팀도 복귀한다면? 수면 위로 떠오른 이름, 이재영, 이다영. 그들의 복귀는 단순한 재합류가 아닌 대한민국 배구 전체를 바꿀 핵폭탄이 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어떻게? 우리가 절대 모른 척 지나칠 수 없는 이유가 지금부터 시작된다. 충격 단독 그날이 오고야 말았다. 이다영, 이재영 자매, 결국 돌아온다. 배구계를 뒤흔든 복귀 시나리오 전모 공개. 그날이 오고야 말았다. 2021년 대한민국 스포츠계를 뒤흔든 학폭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트윈즈 자매, 이다영과 이재영. 그들의 이름이 다시 한국 배구 최전선에 소환되면서 팬덤은 둘로 갈라졌고 흥국생명은 그 불안한 중심에서 숨을 죽이고 있다. 단지 한 장의 공항 사진과 재활병원 앞에서 포착된 셔터 한 장이 다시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 한때 영원히 사라진 줄 알았던 그들의 이름은 2025년 여름 다시 코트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 자정 무렵 업로드된 한 영상. 김다솔, 김미원 결별 트윈즈 복귀? 단 5시간 만에 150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SNS는 그야말로 핑크빛 폭풍전야였다. 흥국생명의 레프트와 세터 재계약을 포기한 시점, 그리고 트윈즈의 행보가 오묘하게 겹친다는 정황은 팬들 사이에서 단순 루머를 현실 설계도로 바꿔버렸다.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 흥국생명 내부 문건에 찍힌 트윈즈 이름. 흥국생명 내부의 고위 관계자는 재계약 포기는 결국 두 사람의 자리를 열어주기 위한 움직임이었다는 시선도 있다며 말을 아꼈다. 실제로 흥국생명의 현재 약점은 바로 레프트와 세터. 김연경이라는 태양이 떠난 자리에는 거대한 공백만 남았다. 외국인 선수에 의존한 전략은 시청률 하락과 관중 감소라는 쓴맛으로 되돌아왔다.
그런 가운데 트윈즈는 실력만큼은 메가톤급이다. 이다영의 빠른 토스와 블로킹, 이재영의 폭발적인 공격 효율. 프런트는 계산기를 두드렸고 내부 예측에 따르면 이들이 동시에 코트를 밟을 경우 승률은 23%포인트 상승, 관중 수는 평균 2,100명에서 3,500명으로 급등, TV 시청률은 0.7%에서 최대 1.8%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배구협회는 최근 징계 해제 가이드라인을 마련했지만 피해자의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는다. 이와 동시에 여론은 여전히 냉담하다. 복귀 반대 온라인 서명은 열흘 만에 3만 명을 돌파했고 일부 스폰서는 이미 계약 보류를 선언했다. 학폭에 면죄부를 줄 수 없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분노를 넘어선 집단 의식처럼 커지고 있다. 그러나 흥국생명은 윤리적 조건부 복귀라는 묘수를 준비 중이다. 피해자 사과, 학교 폭력 예방 캠페인, 재단 설립, 사회봉사 등 복귀의 조건이 마치 미션처럼 제시될 예정이다. 특히 태간그룹은 피해자에게 추가 지원을 위한 협상 테이블까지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도 들린다. 놀랍게도 자매는 단순 복귀가 아닌 철저한 자기 혁신을 준비해왔다. 이다영은 그리스리그 시절 매경기 영상과 데이터를 분석한 300페이지짜리 토스 노트를 만들었고, 이재영은 허리 부상 재활을 위해 무용을 접목한 필라테스를 도입, 근육과 유연성까지 새로 잡았다. 그녀들은 자신을 코트 위의 엔지니어라 표현하며 그간의 시간을 단순한 자숙이 아닌 업그레이드로 풀어낸다. 그러나 반대편은 날카롭다. 피해자의 상처는 재활 트레이닝으로 회복되지 않는다. 학폭 피해자 단체는 단호히 말했다. 결국 실력은 용서를 설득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을 뿐 조건이 될 수는 없다는 것. 팬들 사이에선 날선 의견이 오가고 있다. 실력으로 속죄할 기회는 있어야 한다는 주장과 배구장은 가해자가 박수 받는 곳이 되어선 안 된다는 반론이 맞선다. 특히 학폭 피해 경험이 있는 팬들은 그들이 코트에 서는 순간 난 배구를 끊겠다는 격렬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흥국생명은 여론을 실시간 분석하는 감정 온도계를 도입했다. 네이버 댓글, 트위터 멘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를 시간대별로 분석해 긍정 부정 비율을 확인, 부정률이 70%를 넘으면 자동으로 긍정 메시지를 카드뉴스 형식으로 송출한다. 팬들은 이를 핑크 소화전이라 부르며 조롱하고 있지만 실제로 부정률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복귀설이 올라온 뒤 흥국생명 관련 검색량은 412% 급증했고 유튜브 구독자는 5만 명이 늘었지만 시즌권 예약률은 15% 감소했다. 한 브랜드는 교육기업 이미지를 위해 학폭 이슈는 치명적이라며 후원을 중단했고 반면 OTT 플랫폼은 이 논란 자체가 콘텐츠라며 다큐 제작을 타진했다. 이 복귀 시나리오가 단순한 스포츠 복귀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었다. 흥국생명은 구장 리모델링에 들어갔다. 좌석 간 간격을 넓히고 8K 전광판으로 교체하는 등 팬 경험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준비가 한창이다. 만약 트윈즈가 진정성 있는 사과로 여론을 돌리고 코트 위에서 실력으로 환호를 이끌어낸다면 빈자리는 단 한 시즌 만에 다시 풀하우스로 채워질 것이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 더 넓어진 좌석은 더 큰 공백으로 팬들의 이탈을 상징할 수 있다. 모든 것을 결정지을 키는 단 하나, 피해자와의 진짜 마주침이다. 방송 스튜디오에서 조명을 받으며 읽는 사과문이 아닌 피해자와 마주보고 고개를 숙이며 듣는 침묵의 순간. 그때 비로소 진심이 울림이 되고 용서라는 단어도 조금씩 실체를 얻는다. 스포츠는 단지 승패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팬들의 가슴을 움직이는 것은 기록이 아니라 감정이고 서사다. 이다영과 이재영의 복귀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한국 스포츠의 윤리, 팬덤의 민감도, 그리고 사회적 합의의 수준을 시험하는 중대 변수다. 풀세트 1-4에 1-4. 마지막 서브를 던진 이는 이다영. 공은 회전하며 네트를 넘고 반대편에서 이재영이 점프한다. 블로커를 스치며 바닥을 강타하는 그 한방. 관중석은 갈라질 것이다. 잘했다. 와 절대 용서 못해. 가동시에 터진다. 그것이 지금의 한국 배구다. 스포츠는 불완전한 인간이 모여 만들어낸 가장 격렬한 드라마다. 트윈즈 복귀 프로젝트는 지금 막 막이 올랐을 뿐이다. 관중이 박수를 보낼지 등을 돌릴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중요한 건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손가락이 아닌 가슴에서 나오는 진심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시즌 첫 홈경기, 그 네트 위로 솟구치는 공. 그 공이 땅에 닿기 전까지 이 논란도 끝난 것이 아니다. 결국 모든 답은 코트 위에 있다. 누군가는 외친다. 실력은 용서를 이끌 수 있다. 또 다른 이는 단호히 말한다. 과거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한 가지다. 트윈즈의 복귀는 단순한 선수의 귀환이 아닌 한국 스포츠 윤리와 팬덤 의식의 시험대라는 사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드라마의 첫 페이지를 넘기고 있다. 과연 이들의 복귀는 성공적인 리셋일까? 아니면 치명적 오판일까? 다음 영상에서는 트윈즈 복귀 시나리오 전면 분석을 통해 이 논란의 중심을 더 깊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콘텐츠에서 진실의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